범사에 감사하라. 이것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
내가 예수를 영접하지 않았다면, 내가 예수를 믿지 않았다면 여러분의 삶은 어떤 삶이었을 것 같습니까? 저는 여러 가지 생각하는 가운데 있어서 우리가 예수를 믿고 예수를 통해서 우리의 삶이 감사가 더 넘쳐난 것이 아닌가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만약 우리가 예수를 믿지 않았다면, 저도 예수를 믿지 않았다면 아마 감사라고 하는 것 그렇게 거의 모르고 사는 사람이 되어 있지는 않았을까 그런 생각도 해봅니다. 그런 여러분들이 오직 이제는 주 안에서 2024년도를 마무리하면서 내 안에 하나님이 나를 이 땅에 보내셨고 내가 이곳에서 예배하고 믿음의 삶을 살아가는 것이 하나님의 은혜요 감사임을 깨닫는 우리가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그래서 정말 우리가 예수를 믿고 나서 변화되고 깨달은 것은 무엇이냐? 우리가 한 해를 살아오면서 내가 내 힘으로 내 능력으로 살아왔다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몇 명이나 되겠습니까? 다 모든 게 다 하나님의 은혜였고요, 하나님의 도우심이요, 그래서 모든 게 다 감사 제목이라는 것입니다. 2024년도 1월을 시작했을 때 여러분 어떠한 기도 제목으로 시작하셨습니까? 그리고 지금은 어떤 기도의 응답을 받으셨습니까? 그리고 무엇보다도 깨달은 것은 우리가 감사하며 사는 것이야말로 진짜로 행복하고 건강한 삶을 살아가는 것을 우리가 깨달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성경에 보니까 성경을 검색하면 감사라고 하는 단어가 얼마나 나올까 보니까요, 170배 정도가 나옵니다. 170번 정도의 감사라고 하는 단어가 성경에 등장을 하는데, 특히 오늘 우리가 읽은 이 데살로니가전서 5장 18절 말씀, 바울의 고백이잖아요. 데살로니가 교회를 향한 감사의 마음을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감사에 대한 여러 말씀 중에 우리가 너무나도 잘 아는 말씀 중에 본문이 우리가 들어있기 때문에 이 말씀 우리가 깨닫기를 원합니다. 우리 다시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범사에 감사하라. 이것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 아멘. 여기서 말하는 범사는 뭘까요? 범사는요, 지금 당장 현재의 일만이 아니라 진행형이에요. 내 모든 인생, 과거, 현재, 미래 일까지도 다 포함되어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과거에 대해서도 감사하고요, 현재 오늘 내가 살아가는 것도 감사하고요, 아직 오지 않았지만 다가올 미래에 대해서도 여러분 먼저 미리 감사하는 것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라는 것입니다.
이것을 깨닫게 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래서 범사에 감사하라. 이 말씀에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감사할 수 있는 조건과 이유를 이미 주셨다라고 하는 전제가 깔려 있다는 거예요. 또 우리가 어리석어서 그렇죠. 그것을 잘 발견하지 못할 뿐이지 우리가 살아온 과거, 지금 살고 있는 현재, 그리고 다가올 미래의 삶에 대해서 감사할 수 있는 이유를 이미 우리들에게 주셨다는 거예요. 저는 그래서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가 과거, 현재, 미래의 삶에 베풀어 주신 감사의 조건이 무엇일까? 말씀을 통해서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오늘 세 단어예요. 히브리어로 된 세 단어, 에벤에셀, 임마누엘, 여호와 이레입니다. 그럼 여러분 한번 따라 볼까요? 에벤에셀, 임마누엘, 여호와 이레. 여러분 2024년도 마무리하는 여러분들 이것을 꼭 기억하셔서 2025년도에는 하나님 안에서 에벤에셀, 임마누엘, 여호와 이레가 여러분 삶 가운데 함께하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그래서 오늘 첫 번째 여러분들에게 드리는 키워드는요, 바로 에벤에셀입니다. 에벤에셀은 뭘까요? 사무엘상 7장에 나와요. 이 내용이 어떤 내용이냐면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7장 12절 시작. 사무엘이 돌을 취하여 미스바와 센 사이에 세워 이르되 여호와께서 여기까지 우리를 도우셨다 하고 그 이름을 에벤에셀이라 하니라. 아멘. 여러분, 에벤에셀의 뜻이 무엇이냐면 하나님께서 여기까지 우리를 도우셨다라고 하는 뜻입니다. 여러분, 이런 뜻이에요. 에벤에셀, 이 짧은 한마디에요 엄청난 의미가 담겨 있습니다. 우리가 이스라엘의 역사 속에 담겨 있는 거예요. 이스라엘이 아는 것처럼 하나님께서 택하셨어요. 아담과 하와를 통해서 민족을 이루게 하셨고요. 아브라함을 통해서 가나안 땅에 가게 하셨고요. 또한 야곱의 자손들이 요셉을 통하여 애굽으로 갔고요. 애굽에서 모세를 통해서 가나안 땅을 향해서 출애굽의 여정을 떠났습니다. 그런 과정, 여정 속에서 하나님이 이 사무엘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삶 가운데 때로는 전쟁에 피하고 때로는 법궤도 빼앗기고 때로는 어려운 가운데서도 이 사무엘이 깨달은 게 뭐냐? 하나님은 분명히 과거의 고난과 역경이나 시련이 있을지라도 지금 내가 여기 서 있는 이유는 뭐냐? 에벤에셀이다. 여기까지 하나님이 나를 인도하셨고 도우셨기 때문에 여기 있음을 깨달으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말씀을 기억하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여기까지 우리를 도우셨다라는 것을 깨달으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스라엘이라는 나라가요, 원래 우리가 아는 것처럼 존재하지도 않았던 나라 아니겠습니까? 하나님께서는 무에서 유를 창조하셨는데 없는 것을 있게 하시는 그 과정이요, 기가 막힙니다.
여러분 말씀드린 것처럼 하나님께서 갈대아 우르에서 우상 숭배를 하던 아브라함이라고 하는 평범한 사람을 택하셨고 부르셨잖아요. 아브라함 한 사람이 그의 손자 야곱의 때에는 70명의 대가족을 이루게 하셨습니다. 그 다음에 70명이 애굽 땅으로 이주하게 되고 거기서 무려 200만 명이 넘는 큰 민족을 이루게 된 것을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때가 되어서 이스라엘 백성이 애굽에서 출애굽하게 하셨고요. 40년 동안 광야 생활을 통해서 약속의 땅 가나안 땅에 정착하게 하셨습니다. 이 과정이 얼마나 놀라운 과정입니까? 창세기, 출애굽기, 여러분들 레위기, 민수기, 신명기를 잘 읽어보세요. 또한 그 이후에 나오는 모든 성경도 잘 읽어보세요. 하나님께서 함께 하신 모든 내용들이 담겨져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그리고 나서 여호수아와 사사시대를 거쳐 결국에는 다른 나라들과 견줄 수 있는 당당한 국가 이스라엘로 세워지게 됩니다. 그때 사무엘이 기념비를 세운 거예요. 너희들 지금 우리가 하나님의 인도하심 따라 이스라엘이라고 하는 나라를 하나님께서 세우게 하셨는데 지금까지 인도하신 하나님을 기억할 때 우리가 교만하지 않기를 바라는 마음이죠. 우리가 깨달으셔야 됩니다. 아, 내가 이만큼 했기 때문에, 내가 열심히 했기 때문에 이만큼 쌓은 거야. 물질을 벌었거나 아니면 명예를 세웠거나 아니면 대학에 들어갔거나 직장에 취직했거나 이런 모든 것들이 아, 내가 이만큼 했기 때문에 된 거야 라고 하는 그 교만함을 주님은 버리라는 거예요. 그 모든 과정이 누구라고요? 누구 때문이라고요? 여호와 하나님께서 여기까지 도우셨기 때문에 우리가 여기 있다는 것을 깨닫게 되기를 원하는 것입니다. 오늘 여러분들이 2024년도 마지막 주일을 지키는 우리들이 2024년도 한 해 동안 여러분 여기 서 있는 이유가, 여기서 예배드리는 이유가 뭡니까? 하나님이 도우셨기 때문 아니겠습니까? 그것을 믿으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물론 이스라엘의 과거가 녹록했나요? 쉬웠나요? 편안했나요? 아닙니다. 힘들고 어려운 과정이었잖아요. 그 여정이 쉬웠을까요? 특히 광야 40년은 정말 험난한 시간이잖아요. 하나님께서 200만 명이 넘는 사람들을 아무것도 없는 광야에서 손수 먹이시고요, 입히셨잖아요. 그 고백을 느헤미야가 성전을 세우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기억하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고백한 내용이 있습니다. 느헤미야 9장 19절에서 21절 우리 같이 읽습니다. 시작. 주께서는 주의 크신 긍휼로 그들을 광야에 버리지 아니하시고
낮에는 구름 기둥이 그들을 떠나지 아니하고 그들을 인도하며
길을 인도하며 밤에는 불기둥이 그들이 갈 길을 비추게 하셨사오며 또 주의 선한 영을 주사 그들을 가르치시며 주의 만나가 그들의 입에서 떨어지지 않게 하시고 그들의 목마름을 인하여 그들에게 물을 주어 40년 동안 들에서 기르시되 부족함이 없게 하심으로 그 옷이 헤어지지 아니하였고 발이 부르트지 아니하였사오며. 아멘. 광야 40년 동안 이스라엘이요 41번의 진을 치고 옮겨 다녔습니다. 쉽게 말해서 40년 동안 이사를 여러분 41번 다닌 거예요. 쉬울까요?
1년에 한 번 이사 가는 거예요. 그렇게 옮겨 다닐 때 물이 없으면 반석에서 하나님께서 물을 주셨습니다. 떡이 없으면 하나님께서 하늘에서 만나를 주셨습니다. 단백질이 부족하고 고기가 없다고 했을 때 하나님께서 메추라기를 몰아주셨습니다. 광야 40년 동안 굶어서 죽거나 영양실조에 걸려서 죽은 사람이 단 한 사람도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정말 세심하게 이스라엘 백성들을 돌보아 주셨다는 거죠. 저는 이런 생각합니다. 오늘도 저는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저의 과거도 한번 생각해봐요. 에벤에셀의 하나님께서 지금까지 인도하시고 도우셨다는 거예요. 이 고백을요, 하지 않을 수가 없는 것 같습니다. 저희도요, 이사를 참 많이 다녔어요. 이스라엘이 40년 동안 41번 이사한 것에 비하면 적은 편이지만, 그런데 그 중에도 여러분 이사가 참 많았어요. 해외도 이사했고요. 미국에서 또 미국에서 다른 또 지역으로 이사했고요. 한국으로 다시 해외 이사했고요. 또한 여기서도 이사했고 또 이사했어요. 수많이 이사했어요. 그러면서 생각한 것이, 아, 내 인생이 참 광야 같은 인생이 아니었나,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거기서 여러분들 저도 주소지 바꾼 것을 주민등록 등본을 띄우면 다 기록이 나온 것을 띄워보면 길어요. 그 모든 주소지마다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였고 하나님의 도우심이었다는 것을 깨달았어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만이겠습니까? 오늘 여러분들도 그런 생각을 사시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하나님께서 오늘 여기까지 예배의 자리, 2024년도 마지막 주일까지 인도하신 하나님을 기억하시길 간절히 축복합니다. 에벤에셀, 지금까지 지내온 모든 것이 다 하나님의 은혜인 줄로 믿으시길 축복합니다. 이것이 저와 여러분의 신앙 고백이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어거스틴은 시간론에서 이런 말을 했습니다. 과거는 이미 지나간 것이고 현재는 지금 있지 아니한 것이며 미래는 아직 오지 않은 것이라고 말합니다. 우리는 어떤 시간도 소유할 수가 없습니다. 단지 영원하신 하나님의 시간 가운데 살아가는 것이죠. 하지만 우리들이 살아가는 삶에서는 늘 믿음의 고백을 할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잡을 수 없지만 임마누엘의 삶을 사는 사람들의 과거는 늘 에벤에셀의 기억으로 존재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두 번째로 드리고 싶은 키워드는요, 임마누엘입니다. 임마누엘의 사는 삶을 사람은 늘 마지막 미래가 연결되어 있어요. 여호와 이레를 기대하며 살아가는 거예요.
그런 인생을 사는 자만이 매일매일을 에벤에셀이라고 고백할 수 있음을 깨닫게 되길 간절히 축복합니다. 그래서 임마누엘은 어디에 나와요? 성탄절에 보는 말씀이에요. 마태복음 1장 23절 같이 읽습니다. 시작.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의 이름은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하셨으니 이를 번역한즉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 함이라. 아멘. 임마누엘은 예수님의 또 다른 이름입니다. 그 뜻이 무엇입니까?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계시다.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높고 높은 보좌 위에 계신 주님, 하나님께서 이 낮고 낮은 땅 위에 오신다는 것은 정말 말이 됩니까? 말이 되지 않아요. 더군다나 하나님은 죄가 없으신 분이십니다. 반면에 우리는 뼛속까지 타락한 죄인이었습니다. 그것은 마치 물과 기름이 섞일 수 없듯이 빛과 어둠이 공존할 수 없듯이 그것과 같습니다. 하나님이 죄인들과 함께 계신다? 말이 되지 않잖아요. 그런데요, 그 말도 안 되는 일이 이 땅에 일어났습니다. 천지를 창조하신 하나님께서 연약한 인간의 모습으로 이 땅에 오셨다라는 거예요. 우주 만물을 다스리시는 하나님께서 연약한 아기 예수의 모습으로 이 땅에 오셨다라는 것입니다. 왜요? 당신의 약속을 지키시기 위하여. 어떤 약속입니까? 우리를 죄와 사망의 권세에서 구원하시겠다고 하는 약속을 지키시기 위해서. 우리를 지옥 가는 인생에서 천국 가는 인생으로 바꿔주셨다는 거예요. 누구가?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영접한 자가. 여러분, 에벤에셀의 하나님이 임마누엘의 하나님이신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이제까지 나를 도우시고 인도하셨다면 지금 나와 함께 계신다는 이 약속도요, 우리 가운데 유효함을 믿으셔야 한다는 거예요. 왜 오늘 내가 믿음 안에 바로 서지 못할까요? 에벤에셀이 있지 않고 임마누엘이 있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문제는 에벤에셀의 하나님을 믿는 것은 좀 쉬워요. 왜냐하면 과거에 하나님 그래도 좋은 거 있으니까. 그런데 임마누엘 하나님을 믿는 것은 좀 더 어렵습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지난 일, 과거에 대해서는 여유를 가지고 우리가 바라볼 수 있잖아요. 힘들고 어려웠던 고난마저도 지난 것은 좋은 경험으로 생각할 수 있는 여유가 있습니다. 그러나 내가 현재 지금 경험하고 있는 어려운 시기, 겪는 고난, 솔직히 때로는 그것 때문에 임마누엘을 쉽게 놓치는 경우가 많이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우리들의 마음이라는 게 참 간사하죠. 현재 상황에 따라서요, 마음이 참 바뀌어요. 달라져요. 상황이 편하고 어려움이 없으면 아, 하나님 나와 함께 계시는구나.
그런 말에 의심이 들지 않거든요. 그러나 상황이 어렵게 되거든요. 문제가 있어요. 하나님은 살아계신 건가? 하나님은 떠나신 건 아닌가? 하나님이 나를 잊으신 것은 아닌가? 여러분, 임마누엘이 우리 마음에 와닿지 않는 거예요. 여러분, 바로 그때 의심이 생길 때 뭐가 필요해요? 말씀이 필요한 겁니다. 말씀을 붙드셔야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항상 내 안에 성령 충만함이 말씀이 충만함이에요. 임마누엘, 하나님이 오늘도 나와 함께 하신다. 이 말씀이 선포되어졌잖아요. 그것을 믿으시길 간절히 축복합니다. 지금 현실이 힘들고 어려운 분이 계신다면 오늘 말씀을 통해 확인하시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하나님이 나와 늘 함께 계시다. 아무리 힘들고 어려워도 지금까지 내 삶을 인도하신 하나님이 지금도 나와 함께 하신다. 이 믿음만 있으면 현재의 고난도 버티고 승리할 줄로 믿으시길 간절히 축복합니다. 이게 믿음이거든요. 세 번째 우리에게 필요한 게 있어요. 무엇일까요? 여호와 이레입니다. 마지막으로 여호와 이레죠. 이 말씀이 언제 나와요? 창세기 22장 14절 같이 읽습니다. 시작. 아브라함이 그 땅 이름을 여호와 이레라 하였으므로
땅 오늘날까지 사람들이 이르되 여호와의 산에서 준비되리라 하더라.
하더라. 아멘. 우리가 쉽게 생각합니다. 아, 에벤에셀, 임마누엘, 여호와 이레. 알고 있지만 내 삶 가운데 그대로 적용해 보시라는 거예요. 어느 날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테스트하시죠. 시험하십니다. 내 아들, 그것도 어렵게 얻은 아들, 독생자, 100세에 얻은 아들, 내 사랑하는 독자 이삭을 데리고 모리아 땅으로 가라. 내가 네게 일러준 한 산 거기서 그를 번제로 드려라. 청천벽력 같은 말씀. 이 아들이 어떤 아들입니까? 나이 100살에 처음으로 얻은 하나밖에 없는 아들. 그 아들을 죽여서 제물로 바치라고 하는 말씀. 여러분들은 어떨 것 같습니까? 때로는 하나님께서 내가 가진 것이 없고 힘든데도 헌신해라, 봉사해라, 드려라 할 때가 있거든요. 엘리사나 엘리야가 순종하지 못할 사람들에게 순종하게 하시고, 또 많은 믿음의 사람들은 하나님 순종할 수 없는 자리에서도 순종하게 하십니다. 우리들이 너무나도 많은 사람들이 자기 만족에 빠져 있거든요. 예배도 내가 만족해야 은혜 받은 거고, 말씀도 내가 만족해야 말씀인 거고, 착각한다는 거죠.
나의 만족과 나의 모든 것 하나님께 드려야 되는데, 하나님이 중심이 되어야 되는데, 그러니까 우리들이 예배 드릴 때 어떻습니까? 아, 이거는 내 예배가 아니고, 이거는 뭐 어른들만의 예배고, 이거는 어린이들만의 예배고, 착각입니다. 모든 게 다 하나님께 드리는 예배입니다. 이것이 우리 가운데 너무나도 잘못 박혀있는 예배의 습성 아닙니까? 교회도 마찬가지고 믿음도 마찬가지예요. 아브라함이 얼마나 고민을 많이 했을 것 같습니까? 도대체 왜 하나님은 이삭을 제물로 바치라고 하시는 걸까? 25년을 기다려서 낳은 아들인데 하나님은 인신 제사를 금하게 하셨는데 왜 이런 말도 안 되는 말씀을 나에게 시키는 것일까? 이런 고민과 생각이요 많았을 것입니다. 하지만 아브라함에게는요 하나님에 대한 믿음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믿음이 작용하는 거예요. 반응이 믿음으로 일어나는 거예요. 하나님은 당신의 약속을 반드시 지키시는 분이시다. 분명히 이삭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잖아요. 많은 후손을 주신다고 약속하셨잖아요. 어떤 방법으로든지 하나님께서 이것을 시키신 이유는 하나님의 뜻이 있는 거예요. 하나님이 그 약속을 이루시기 위해서 하나님의 뜻이 있는 거예요. 아브라함은 그렇게 말씀에 순종하여 3일 동안 모리아산으로 가요. 그 3일이 얼마나 어려웠겠습니까? 그 모리아산으로 아들 이삭을 데리고 갑니다. 그리고 이삭을 하나님 앞에 제물로 드리려고 하는 순간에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멈추게 하시죠. 아브라함아, 아브라함아, 네 독자까지도 아끼지 아니했으니 내가 이제 네가 하나님을 경외하는 줄을 아노라. 말씀하시면서 이삭 대신 바칠 숫양을 준비해 주셨잖아요. 이것이 여호와 이레 하나님께서 준비하셨다는 거예요. 아브라함이 알았나요? 몰랐어요. 그러나 믿음으로 반응하고 순종하며 갔을 때 하나님은 나의 생각을 뛰어넘어서 여호와 이레 하나님이시다. 이것을 여러분들이 경험하는 게 믿음의 삶인 거예요. 우리가 2025년도 어떤 일이 일어날지 모릅니다. 그러나 내가 오늘 임마누엘의 삶으로 살아가면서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며 하루하루 살아갈 때에 하나님께서 2025년도에 분명 우리를 위한 여호와 이레 예비되어진 축복이 있음을 믿으시길 간절히 축원합니다. 이것을 경험하셔야 돼요. 여러분, 이것은 단순한 에피소드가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저와 여러분을 위해서 십자가에서 죽이실 것을 아마 미리 보여준 사건은 아닐까 생각해 봅니다. 여러분 놀랍지 않습니까? 여호와 이레.
여호와의 산에서 준비되리라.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2000년 전에 골고다의 십자가를 미리 준비하고 계신 거예요. 오늘 우리는 이 시대에 살아가요. 불확실성의 시대에 살아갑니다. 정말 혼탁한 시대에 살아가요. 정치, 경제, 사회적으로 어렵습니다. 모든 게 다 어려워요. 불확실성에 살아가요. 도대체 우리 미래를 예측할 수가 없어요. 그러면 우리가 불평, 불만 가운데 살아갑니까? 언제 전쟁이라고 하는 어려움이 올지, 언제 또 자연재해가 우리를 괴롭힐지, 때로는 개인적으로는 어떻습니까? 언제 우리가 병으로 아파할지, 어떤 사고가 일어날지 아무도 예측할 수는 없어요. 그래서 임마누엘의 하나님을 믿는 것보다 여호와의 이레의 하나님을 믿는 것이 더 어려운지도 모르겠습니다. 전쟁과 재난의 소식은 우리 마음을 더욱 불안하게 만들고 있죠. 많은 사람들이 불안과 염려 속에 살아갑니다. 나이 드신 분들은 나이 드신 대로 염려가 많고요. 젊은 사람들은 젊은 사람대로 미래에 대한 불안이 있습니다. 하지만 이 불확실한 시대일수록 우리는 무엇을 기억하셔야 돼요? 여호와 이레. 기억하시길 축복합니다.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시는 하나님. 하나님께서 준비해 주신 거예요. 누구를 통해서? 오늘도 아브라함처럼 믿음의 말씀에 순종해 나가는 사람. 오늘 여러분들이 그러한 삶을 사시길 간절히 축복합니다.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을 위한 계획을 갖고 계십니다. 우리는 도저히 따라갈 수 없는 지혜와 능력으로 저와 여러분의 구원의 계획을 이루어 가신다는 것을 꼭 믿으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그 믿음이 있어요. 우리가 새해를 시작하면서 목적 있게 삶을 시작했죠. 하나님 분명 여러분 가운데 하나님의 위대한 뜻이 있으셔서 우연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 가운데 계획 가운데 부르셨다. 그 목적을 이루기 위해서 우리는 영적인 훈련을 받는 거라고. 그 훈련의 목적을 깨달아 세상의 아름다운 선한 일을 감당하는 자녀가 되는 거라고. 여러분, 이제 말씀의 결론을 내립니다. 우리는 우리에게 과거, 현재, 미래 모든 일에 감사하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아니, 여러분 그렇게 생각하죠. 목사님, 하나님은 꼭 우리에게 감사하다는 소리를 듣고 싶으신가? 그런 대꾸를 할 수 있겠죠. 사랑하면 굳이 감사한다는 말 안 해도 되는 건 아닐까요? 여러분, 왜 우리에게 감사의 삶을 하나님이 강조하실까요? 이유가 있습니다. 예레미야 29장 11절에 같이 읽습니다. 시작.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너희를 향한 나의 생각을 내가 아나니 평안이요 재앙이 아니니라. 너희에게 미래와 희망을 주는 것이니라. 아멘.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을 오해합니다. 우리를 속박하고 우리를 심판하시고 우리를 벌주시기 좋아하시는 분으로 생각한다는 거예요.
아닙니다. 지난주일에도 성탄절에도 말씀드렸죠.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신 이유가 뭡니까? 심판의 목적이 아니라 구원의 목적이에요. 하나님의 뜻은 심판이 아니라 구원이에요. 한 영혼이라도. 여러분, 예레미야 말씀에 나오듯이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뜻은 평안이요, 미래와 희망을 주는 겁니다. 한마디로 우리가 하나님 안에서 행복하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그렇게 평안한 삶을 누리고 희망적인 미래를 살기 위해서 필요한 것이 무엇이냐? 바로 감사라는 겁니다. 그래서 범사에 감사라고 하는 말씀을 데살로니가전서를 통해서 바울에게 전해주는 거예요. 감사의 태도가 우리의 삶을 고급지게 만들 수 있기 때문입니다. 건강하고 행복하게 만들 수 있기 때문입니다. 실제로 연구에 의하면 감사는 진통을 해소하는 효과가 있다고 합니다. 진통제, 통증을 완화시키는 거죠. 또 우리의 혈압을 낮추고 면역 체계를 활성화시켜준다고 합니다. 예전에 황수관 박사가 웃음에 대해서도 얘기했지만 우리 안에 natural killer NK세포가 웃음을 통해서 엔돌핀을 통해서 생성된다고 얘기하는 것처럼 감사도 마찬가지. 단어 하나도 마찬가지. 일본의 어느 학자가 물이라고 하는 것을 연구했잖아요. 물컵 두 개를 가지고 한 컵에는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한 컵에는 싫어한다, 나쁘다, 미워한다 말을 썼어요. 감사하고 사랑하고 좋은 말을 쓴 물에는 육각수, 인체에 좋은 물이 됩니다. 그리고 나쁜 말을 쓴 물은 사람을 해치는 물이 됩니다. 똑같이 우리나라에서도 아나운서들 했어요. 한쪽에는 쌀, 한쪽에도 밥을 했죠. 두 개의 밥. 그리고 한쪽 단어에는 사랑한다, 고맙다, 감사하다. 한쪽 단어에는 미워한다, 싫어한다, 나쁘다. 그런데 아는 것처럼 좋은 말을 쓴 밥에는 사람을 유익하게 하는 곰팡이, 나쁜 말을 한 그 밥에는 사람을 죽일 수 있는 나쁜 곰팡이가 자라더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심리학자에 의하면요, 감사 일기를 쓰는 사람들이, 감사 편지를 쓰는 사람들이 행복감을 10% 이상 더 높여줄 수 있다고 합니다. 또한 감사 일기를 기록하는 사람은 그 우울증 증상이 30% 이상 완화된다고 합니다. 감사는 육체를 갖는데 큰 도움이 된다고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에벤에셀, 임마누엘 하나님, 여호와 이레 하나님을 꼭 믿으시길 바랍니다. 지금까지도 인도하셨고요, 이제도 함께 하시고 앞으로도 우리의 삶을 책임지실 것을 확실히 믿으시길 간절히 축복합니다.